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궂은 날씨 가운데서도 주님이 믿음 주셔서 귀한 자리를 지키게 하셨고, 순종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담임 목사로 매일 아침 새벽 성도님들의 교적부를 펴놓고 이름을 부르며 아이들, 가정, 직장, 그리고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싫으세요? <laughs> 그런데 올해 초부터 특별한 말씀 한 구절이 제게 붙들렸습니다. 아마도 험난한 경제 소식과 상황들 때문에 이 말씀이 붙들려졌다라고 생각되는데요. 그 말씀이 바로 하박국 3장 17절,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17절을, 여러분이 18절을 함께, 19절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함께 읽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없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 바람과는 다르게 때론 무화과 열매가 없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열매가 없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외양간에 양과 소가 없는 순간도 찾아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넘어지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아니요, 말씀처럼요, 여호와 여호와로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찬양하는 성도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경영학자이자 저자인 짐 콜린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으로 라는 책과, 특별히 제가 너무 재밌게 읽었던 책인데 위대한 기업은 다 어디로 갔을까라는 책으로, 이 책 내용은 잘 나가던 기업들이 어느 순간 사라져 버렸는데 그 모든 것들을 반면 교사 삼아 정말 성공하는 것, 살아남는 것을 쓴 책입니다.
이렇게 유명한 짐 콜린스의 강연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흥미롭게도 짐 콜린스는 위기를 경험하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는 실제적인 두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회사는 일본을 대표하는 자동차 회사인 토요타입니다. 토요타가 2010년에 최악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2010년 제가 미국에 있을 때인데요. 제가 그거 봤어요. 2009년과 2010년에 발생한 급발진 사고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1,000만 대에 달하는 자동차를 리콜해 줬답니다. 안 놀라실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1,000만 대면 어느 정도인 줄 아세요? 서울 모든 인구들에게 하루아침에 모두 다 차를 바꿔줘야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 회사는 엄청난 금전적 손실을 감당해야 했고, 특히 당시 세계 판매량 1등과 2등을 다투던 토요타는 하루아침에 신뢰를 잃어버려 고객으로부터 외면받는 기업이 돼버렸습니다. 이때 창업주의 친손주 토요타 아키오 회장이 등판하는데요. 벼랑 끝 속에서 CEO를 맡은 그가 처음 등판에 쏟아낸 일성이 바로 기본으로 돌아가자였답니다. 콜린스가 언급한 두 번째 기업은 아마 여러분에게 더 익숙한 기업 같아 보입니다. 커피 브랜드 스타벅스인데요. 스타벅스 역시 2007년도 심각한 위기를 맞았답니다. 가늠을 못했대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장이 늘어났으니 그런 위기가 올 줄도 몰랐답니다. 고객이 사상 최저치로 떨어졌고, 그리고 쳐 올라오는 경쟁사들의 추월로 인해 블라인드 시음 테스트를 했는데 맥도널드 1달러 커피한테도 져버린 겁니다. 주가가 날개를 잃은 듯 떨어졌는데 작년 대비 42%나 떨어졌으니 진짜 말 그대로 반토막이 난 겁니다. 그때 스스로 기업을 떠났던 창업자 하워드 슐츠가 다시 일선으로 돌아왔는데 임원진들의 반대와 언론의 비난 속에 그가 스타벅스를 살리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다름 아닌 기본으로 돌아가자였답니다. 막대한 손해를 감수하고요, 스타벅스 전 매장의 문을 닫고 모든 매장의 바리스타들을 다시 교육하고 본연의 경영 방침 기본으로 돌아가는 일에 집중했답니다.
짐 콜린스는 위기의 토요타 그리고 스타벅스를 회복시켜 준 것이 화려한 컨설팅이 아니라 말합니다. 거창하고 기발한 프로젝트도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그 위기의 순간 그들을 지켜주고 이겨내게 했던, 회복시켜준 것은 애정 어린 리더십과 그리고 그가 토해냈던 기본으로 돌아가자는 사자후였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이것이 기업에만 적용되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원치 않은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는 순간 없었으면 좋겠지만 찾아옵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그 순간을 견디고 이기고 회복하기를 바라시며 다음과 같이 성경에서도 명령하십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7장 24절과 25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24절과 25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라. 기본이 튼튼한 성도, 기본이 튼튼한 가정, 기본이 튼튼한 자만이 거친 비바람에도 홍수에도 견뎌내고 이겨낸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주님은요, 우리로 그것을 이겨내라고 기초 약한 자가 되지 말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 기본이 튼튼한 자가 되라고 명령하십니다. 근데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게 약간 꼬인 질문 하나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본이 모두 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아는데요, 왜 그들은 그동안 기본을 무시했습니까?
왜 스타벅스는, 토요타는 그동안 기본을 잊고 지냈으며, 여러분에게 적용하면 여러분은 왜 기본이 그렇게도 중요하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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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도 기본을 잊고 지내셨습니까? 오랫동안 고민했는데요, 의외로 답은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기본을 우습게 알아서 그렇습니다. 기본을 우습게 알 정도로 우리가 교만해져서 그렇습니다. 어쩌면 기본이 뭔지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에 보면 행실이 좋지 않은 엘리 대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당시에는 제사장직을 아버지로부터 자연스럽게 세습하던 시대였으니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의 직업이 뭐죠? 말아요, 제사장입니다. 그것도 아버지가 대제사장이니 관심받고 전도 유명한 제사장이었을 겁니다. 근데 성경은요, 그들의 행실에 대해, 그들에 대해 기본이 무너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2장 12절에요, 뭐라고 쓰여져 있냐? 엘리의 아들들의 행실이 나빠 뭐요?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여기서 알지, 알다는요, 그 유명한 히브리어 야다인데요, 친밀한 교제 그리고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요, 제사장인 그들이요, 주님과의 교제와 체험이 없었다는 거예요. 앞에서 설교는 하는데 주님이랑 관계가 없어요. 여러분, 그게 은혜가 되겠어요? 그게 능력이 있겠냐고요. 또 16절에요, 그들은 하나님께 드려지기도 전인 예물에 대해, 제물에 대해 먼저 갈취했답니다. 아니야, 제사장이면요, 주님의 임직을 맡은 사람이라면요, 성도의 헌금을 주님께 드려지는 걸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지 않아요? 무엇보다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영수증 툭 이게 아니라 진짜 두려워할 줄 아는데, 지금 대제사장의 아들인 제사장들이 헌물 제물을 중하게 다룰 줄 모르고 오히려 자기들이 갈취하고 있으니, 또 17절에요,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답니다. 이들 직업이 뭐라고요? 제사장이요. 그러면 목숨보다도 더 귀할 게 예배고요, 기도고요, 하나님 만나는 제사여야 하는데 그걸 무시하다 못해 멸시했다고 하니, 또 22절에요, 아예 아주 콤보 세트예요. 22절에 뭐라고 얘기하냐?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을 동침하였음을 듣고.
이거요, 직위로, 하나님 주신 직위로요, 그 못된 짓을 한 거예요. 여러분, 기본이 무너져 있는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 얼마나 심각한 일입니까? 근데 더 두려운 건 뭔지 아세요? 그렇게 기본이 무너진 그들이요, 기본이 무너진 걸 잘 모르고 신경 쓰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4장 4절의 말씀을 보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스라엘이 전쟁이 났는데 전쟁터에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그곳에 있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저기 아무나 갈 수 있습니까? 아니요. 제사장 전체를 대표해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곳에 참여한 겁니다. 이거요, 서바이벌 게임 아니고요, 예능 프로그램 아니고요, 진짜 전쟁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성패를 결정할 전쟁, 그 전쟁 가운데 그들이 달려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가 죄를 저질렀다면, 하나님의 예배에 멸시했다면, 그렇게 그들의 기본이 무너진 것을 알았다면 그렇게 나가면 안 되지요. 해결하고 나갔어야 하지 않아요? 주님께 울고 자백하며 해결한 다음에 나가야 맞는 거 아니에요? 거기가 어디라고, 어떤 자리라고 법궤를 자기들이 메고 나가요? 무슨 마음입니까? 나는 그래도 된다. 우리 아버지가 대제사장이다. 나 제사장이고 사람들이 주목하고 나 교회에 오래 다녔고 내가 익숙하니 사람들이 내 말을 들으니 아무 문제 없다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기본을 무시했습니다. 아니요, 어쩜 기본이 깨어진지도 그들은 몰랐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같은 사람만 있는 것 아닙니다. 성경의 정반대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의 말씀을 보면 초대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어요. 교회가 매일 과부와 고아를 구제했는데 이 명단 안에 유독 상대적으로 오래되지 않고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헬라파 과부들의 이름만 쏙 빠져 있었어요. 저는 이게요, 일부러 고의적으로 했다라고 생각 안 해요. 목회를 하다 보면요, 사람이 늘어나면 명단 list up 업데이트 되는데 거기서 쏙 빠지는 실수가 벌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 제도적으로 조금 고치면 되는 일인데요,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들이 굳이 모든 성도들 앞에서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그 내용이요, 사도행전 6장 2절에 등장하는데요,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 어떻게 회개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이것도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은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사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 앞에서 고백한 그들의 잘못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입니다. 그들이 고백한 것은요, 봉사하느라고 주님 말씀 듣는 일을 놓쳤다고 고백한 거예요. 제가요, 지금 20년 넘게 목회하면서요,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 한 명을 못 봤어요. 여러분, 이 얘기 이 얘기 아니에요? 목사님, 내가 교사로 열심히 섬기고 있는데요, 식당 봉사로 열심히 하는데요, 그런 와중에 제 마음의 중심에서 주님이 약간 멀어졌었어요. 이 얘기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죄예요? 나 봉사했다고 자랑하는 것처럼 들리지요? 여러분, 이거요, 그들이 말 안 했으면 죄인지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게 죄인 것을, 기본이었던 것을, 기본을 깨고 있었음을 조명하여 보여지고 그들에게 그게 기본이고 회복되어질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이후 구제를 전적으로 새롭게 세운 집사들에게 맡긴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 말씀에 오로지 힘쓰겠다라고 말합니다. 저처럼 설교를 위함도 아니고요, 책을 쓰기 위함도 아니었어요. 예전 개역 성경에는 뭐라 쓰여졌냐? 전무하였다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기억하시는 분 많을 거예요. 그게 원어적인 의미로 우리 자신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드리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사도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원하시는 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 기도와 말씀, 그 기본의 삶을 전적으로 드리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그거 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 차이가 있겠지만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깨어진 기본이 뭔지도 몰랐어요. 반면에 초대교회 사도들은요, 성령에 조명되어 자신들의 기본이 깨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죄로 여기고 다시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돌아가며 기본으로 돌아갔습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회복해야 할 기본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나누며 말씀을 준비하며 제게 두려움이 있었어요. 내가 말하고 있는 기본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본일까? 혹은 내가 기본을 놓치고 있는 건 없을까?
내게 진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걸까? 내가 보지 못하는 것은 없을까? 두려움으로 다가왔어요. 오래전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여러분 청와대 옆에 청운중학교라고 있거든요. 근데 그 청운중학교에 딱 옆에 붙어있는 서울 맹학교, 어떤 곳인지 알죠? 어떤 분들이 모여 계신 곳도 알죠? 그 학교에서 추수감사절을 맞아 설교해달라고 부탁하셔서 설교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안내를 따라서 작은 예배당에 예배하러 들어갔을 때 약간 놀랬습니다. 왜냐하면 강대상 앞 정면에 십자가가 걸려있고 그리고 절기를 나타내는 현수막이 추수감사절이라고 쓰여져 있었고 강대상 앞에는 각종 과일과 곡식으로 듬뿍 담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게 뭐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아주 평범한 추수감사절 예배당 모습인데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보이기나 할까? 누구 보라고 장식하고 현수막을 붙였을까? 생각해보니 그렇게 평범해 보이는 그 모습이 아주 특별하게 여겨지더라고요. 그리고서 제 마음에 은혜로 다가오기를 그 모든 게 주님 보시라고, 예배가 주님 것이라는 기초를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다 보니 예배가 시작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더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순서를 보니 이 순서지에 비장애인인 평교사 두 사람이, 두 분만, 한 분은 사회, 한 분은 기도라고 적혀 있었어요. 여러분, 그게 너무너무 특별하게 여겨졌어요. 아마 일반 학교였다라고 한다면 추수감사절이라고요, 이 순서지의 순서를 맡으신 분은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혹은 무슨 장로님, 무슨 이사님, 교무주임, 이렇게 임원들, 높으신 분들 이름으로 가득 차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무리 주보를 뒤져봐도요, 거기에는 평교사 두 사람 말고는 이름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았어요. 그 자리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리고 교무주임님이 참석 안 해서가 아니라 그 세 분 모두 다 앞을 보시지 못하기에 평교사 두 분이 사회와 그리고 기도를 맡아 하셨던 거예요. 근데 안 보이던 게 보이더라고요. 아, 우리가 아무 죄의 의식 없이 하나님의 예배 가운데 사람을 줄 세우는 일을 했구나.
사람을 높이는 일을 했구나. 이사장, 누구, 오래된 사람, 높이는 사람, 그 사람들 줄 세우는 일을 내가 모르는 채 그게 기본인지도 모르고 하고 있었구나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진정한 예배가 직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협력과 배려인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설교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실 거기에 있는 그분들은요, 저를 정면으로 쳐다볼 이유도 없으십니다. 왜죠? 안 보이니까요. 그리고 저 또한 설교 중에 제스처나 오늘처럼 화면을 신경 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170여 명의 학생과 교직원들 중에 볼 수 있는 분은 극히 극소수였기에 사실 그날 30분이 걸려 빚고 갔던 제 2대8 가르마도 아무 소용이 없고요. 평소 지금보다 더 이쁜 제 미모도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고요. 그리고 그날 외부 설교 간다고 새로 산 구두를 그 예배에 신고 간 것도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대신에요, 거기에 있던 모든 예배자들은 서로 잘 보이지 못하니 오히려 온 마음과 귀를 열어 말씀에만 집중했고, 혹여나 다른 사람이 듣는 거 방해될까 숨죽여 경청하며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유난히도 뜨겁게, 어느 예배보다 더 뜨겁게 아멘, 아멘 이렇게 반응해 주었습니다. 설교가 끝난 후 몇 팀의 특송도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았지만 보지 못하는 아이들은 서로에게 소리를 기울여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옆에 친구와 목소리를 귀 기울이며 조화롭게 찬양했고, 눈은 감고 있었지만 그들은 꼭 하나님을 직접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금 눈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기쁨으로 찬양하는 듯 했습니다. 그날 저는 눈은 감은 예배를 통해 내가 눈을 뜨고도 보지 못했던, 보이지 못했던 예배의 기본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볼 수 있었던 것은 제가 얼마나 눈을 감고 있었던 자였는지, 기본에 눈먼 자였는지도 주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바람이 불어옵니다. 비가 내립니다. 홍수가 덮칩니다. 여러분, 기본을 잘 지키고 계십니까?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여러분의 신앙의 기본은 든든히 서 계십니까? 아니, 저처럼 기본이 뭔지는 알고 계십니까? 반석 위에 지은 집이나 모래 위에 지은 집은 평소 똑같아 보입니다. 아니요, 반석 위에 집을 짓자니 시간이 더 걸려 어리석어 보이고 손해를 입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보란 듯이 드러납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이 드러나고 어려울 때 기본이 튼튼한 사람이 드러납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설교 시리즈 기본이 튼튼한 제주중앙교회를 시작합니다. 두렵고 떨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족했던 기본을 드러내실 듯 합니다. 그동안 간과했던 것들, 교만했던, 놓쳤던 것들을 드러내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수치하시기 위하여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붙잡으시기 위해, 회복시키시기 위해, 든든히 서기 위해, 기본이 튼튼한 교회와 가정, 심령되게 하시기 위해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우리 반석 되신 주님, 그 주님을 꼭 붙잡고 위기 가운데 하나님 영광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빛과 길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그렇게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결단하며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찬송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가슴에 손 얹고 약한 부분에 손잡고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시다.